자, 안녕하세요. 네패스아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삼월 십삼일 우리 한번 네패스아크 종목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으면서 네패스아크 분명히 폭등이 왔다, 하지만 분명히 되돌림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구간 사만 원대 초반부터 삼만 구천 원대 여기까지는 분명 내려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분명 지금 가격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해서 제가 장중인데 오늘 영상 급하게 찍어드리면서 여러분께 어디서도 추가 매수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제 크게 물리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 부분 한번 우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기업 소개해보면요. 네패스아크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 이제 테스트 솔루션 제공하는 회사로, 그리고 네패스라는 모 회사가 있어요. 네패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큐씨죠. 큐씨, 즉 반도체 이제 테스트 사업 부문이 이제 물적 분할을 해서 이제 설립된 회사라고 보면 되고요. 이천이십 년도 말에 코스닥 시장에 이제 상장한 이제 신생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가격이 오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왜 가격이 올랐냐? 이거 중에 하나는 바로 인공지능이죠. 차세대 인공지능 반도체 뉴로모픽이에요. 뉴로모픽이 뭐냐? 뉴로모픽은 바로 이제 에이아이 중에서도 한마디로 이제 반도체에 우리 인공지능을 넣었다, 인공지능을 합친 그러한 단어인데, 이 테마가 어떻게 되냐? 이 테마가 엄청나게 핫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근에 많은 이 가격이 오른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이거를 이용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나중에 고점에 올라갔을 때 매도를 적절히 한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매력적인 주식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분명 지금 가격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직 가격 분출하지 않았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해서 추후 가격이 오른다면 어디까지 오를지 이 부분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기업 소개는 어제 제가 영상으로 간단하게 해드렸고요. 오늘 아침에 차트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장 시작을 하면서 갑자기 급격한 하락이 나왔어요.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세력의 되돌림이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 큰 매도가 나오면 매수로 응대할 필요가 있다. 왜? 지금 시점은 분명히 저평가되어 있는 시점, 즉 세력이 크게 물량을 모으고 있는 시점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휩수가 한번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제가 삼만 구천 원대까지 충분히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면 분명 기회가 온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실시간으로도 이때 매수하시라는 문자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주가가 오늘 오후 한 시쯤에 갑자기 삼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오면서 아직까지 크나큰 그렇게 큰 움직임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추가적으로 매수하면 좋을지 이 부분 다시 한번 이야기 제가 드리면요. 지금 현재 장 지금 거의 세 시 가까이 되는데 지금 삼만 구천 원 정도 지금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요.
즉 지금 가격대 분명히 큰 비중을 들어가서 베팅을 하시는 걸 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이 주 내로 분명히 에이아이 관련해서 큰 뉴스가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에이아이 특허 관련해서 많은 공시가 있을 거고, 해당하는 뉴스는 결국 에이아이주, 특히 거기에 따른 이제 반도체와 에이아이가 섞인 이제 네패스아크에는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지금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세력의 이제 평단과 비슷하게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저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또 일봉을 한번 보면요. 일봉을 보면 노란색으로 나타낸 게 바로 세력의 수급이 급격하게 들어온 날에 이제 일봉을 나타내는 건데요. 해당하는 시점에 이제 가격대를 한번 보면요. 세력의 평단은 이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즉 이만 원대 약간 안 되는 가격에 많이 이제 몰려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세력은 아직까지도 이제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고, 최근에 가격을 분출했지만 하락이 올 때 이렇다 할 큰 하락은 나오지 않았어요. 즉 큰 매수는 나왔지만 아직까지 큰 거래량이 나오는 하락이 나오지 않았기에 지금 가격은 오히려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한 이렇게 세력의 의도적인 눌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 앞에 있는 삼이라는 이 가격은 분명히 우리에게 있어서 분명히 thank you라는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지금 가격 적극적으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지금 가격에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모으면서 분명히 지루하게 가격을 지지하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급할 필요는 없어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이 이 주 내로 좋은 뉴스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중에 이제 뉴로모픽 관련해서 이제 저희 지금 오늘은 가-, 어제죠. 어제 카이스트 관련해서 호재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모 기업에서 다시 한번 이와 관련된 연구하고 있고요. 해당하는 이 알앤디 센터, 지금 알앤디 센터에서 지금 연구하고 있고 해당하는 기술 곧 상용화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로드맵 발표할 거라고 제가 찌라시 들은 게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위에서 지금 어제, 특히 어제 구매하셔서 물리신 분들 저한테 어제 오늘 많이 지금 문자 주셨어요. 왜? 분명히 오늘 많이 떨어지면서 아 이거 언제 또 들어가면 좋을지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고요. 특히 제가 말씀드린 이 삼만 구천 원이 오자마자 이때 매수하면 되는 건지 추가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면 되는 건지 오히려 이때 샀다가 더 내려가면 어떠, 어쩌냐 하면 하면서 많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지금 구간 보면 충분히 높다고도 볼 수 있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분명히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테마주 특성상 분명히 한번 큰 반등이 오면요, 이때는 이제 반등이 아니라 이제 폭등으로 보면 되고, 이 폭등이 그리고 점상으로 이어지겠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자람 테크놀로지 아시죠? 자람 테크놀로지 제가 이 연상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거의 삼 연상까지 찍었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는 그러한 그림을 찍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많은 분들께서도 역시나 오르고 나서 꼭 연락을 주세요. 왜? 오르고 나서 연락 주시는 이유 뭐예요? 검색하고 나서 물려서 아 이거 어떻게 될지 걱정돼서 이렇게 해서 저 제 영상 찾아보시고 위 번호로 분명히 이렇게 걱정되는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저도 영상을 항상 찍을 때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 내려갈 때는 제가 내려가서 이제 충분히 가격이 횡보해서 주가가 지루하게 움직일 때는 조회수도 낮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없어요. 왜? 당연히 이 영상을 나중에 이제 위점에서 사셔서 내려올 때 걱정이 돼서 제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 대부분일 거고, 오늘도 분명히 어제 구매하셔서 제 영상 보시고 아 이거 진짜 많이 이제 떨어져서 어떡하냐 이렇게 해서 지금 걱정하는 마음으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매수하시는 거 매도하시는 거 좋아요. 자유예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분명히 어떤 주식이든 변동성이, 변동성을 이용한다면 황금 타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황금 타점이 뭐냐? 당연히 우리는 매수를 우리가 최적의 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우리는 체력에 이제 세력이 매도하는 그 시점에 같이 따라서 매도하는 그러한 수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황금 타점이고, 우리는 이 네패스 아크에 대한 이제 종목에 대해서 우리는 같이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나, 낮은 가격에 샀다가 높은 가격에 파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께 희망 고문 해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무조건 주식 올라가는 주식 없고요. 분명히 네패스아크 어디까지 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이 가격이 온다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망설임 없이 문자 또는 영상으로 아 많이 올라갔으니까 저희 목표가 왔으니까 정확하게 이쯤에서 이제 매도할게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네패스아크 어디까지 올라갈까? 이 부분 제가 정확하게 저번 영상에 아직까지 육만 원 이상 간다고, 단기 고점 육만 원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 육만 원 가는 호재 분명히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육만 원 이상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 분명히 제가 이 주 내로 뉴스가 나오면 다시 이 영상 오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서 또 이제 할 걸 분명히 할 걸 했어야 됐어 라는 이 후회하는 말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결국 저는 이 영상 찍는 이유가 그때 오시는 분들 왜 이때 매수 안 했어요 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이러한 의도로 저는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세력의 평단은 아직 이만 원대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가격은 이제 세력의 이제 가격대에 보통 두 배 가격까지 올라갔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테마가 돌고 돌아요. 이 테마라는 게 뭐냐? 분명히 한 달 전에는 이제 초전도체가 유명했고요. 최근에는 다시 에이아이가 돌아왔다는 이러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삼월달 되면서 많은 에이아이주들이 이제 급등을 하기 시작했고, 시장의 반응이 다시 한번 핫해지고 있고, 키워드 지금 빅데이터를 보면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이제 많은 주가 그리고 많은 주식에 대한 이제 검색어가 많이 뜨고 있다. 이 점을 보면 결국은 다시 한번 에이아이에 대한 수급이 오고 결국 그 중에서 이제 뉴로모픽에 대해서 선두 주자가 될 네패스 아크는 결국에는 이제 추후 올라갈 때 우리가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일 차 매도가는 제가 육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추후 만약에 육만 원에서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와서 사만 오천 원에서 이제 오만 원 가격에서 이제 횡보를 해서 이제 지지를 한다면 분명히 그 후 추후 호재가 있다면 팔만 원, 구만 원 이거 무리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지금 너무 입이 근질근질하고 여러분들께 아 이거 진짜 제가 이 주 정도 내로 어떤 회사에서 모 회사에서 이렇게 지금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홀딩하세요, 이렇게 지금 제가 대놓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추후 이 뉴스가 나올 거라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해당하는 뉴스 분명히 네패스아크 큰 상승 이끌 수 있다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러한 이유는 뭐냐면, 저는 분명히 증권회사에서 사 년 동안 제가 리서치 직무를 하면서 애널리스트로 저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즉 저는 이제 애널리스트로 활동하면서 많은 이제 외국계 리서치 회사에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었고요. 국내에서 이제 많은 이제 정보를 분석하는 그러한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즉 이러한 정보는 결국 저에게 있어서 누구보다도 빠르고 그리고 뉴스를 알기 전에 저는 찌라시로 알 수 있는 그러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정보는 분명히 곧 터지고 결국 이거는 나중에 시세를 이제 분출시킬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지금 확실하고 말씀을 몇 번이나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 말로만 뭐 제가 증권사에서 근무를 했고 금융권에서 근무를 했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장당하게 제가 금융투자협회에 등록된 제 등록원부 보여드리면요, 저는 첫 직장을 금융, 금융권에서 제가 칠 년을 근무를 했는데, 첫 직장을 저는 대졸공채로 시중은행에 들어가서 삼 년 동안에 이제 피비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퇴사를 하고 이제 경력직으로 이제 증권사 여의도 증권사 본사에서 이제 리서치 직무를 하면서 이제 직접적인 애널리스트 활동을 사 년 동안 했었다. 이렇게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해당하는 금융투자협회의 제 인력 정보는 이렇게 제 첫 직장인 시중은행에 나와 있고 어디 제 서울의 모 지점에서 근무를 했다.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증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이 자격증을 인증하는 이유가 뭐냐, 금융투자 전문 인력 등록 확인서, 이게 뭐냐면 제가 펀드, 파생 그리고 증권 관련해서 제가 상품을 팔 수 있는 그러한 제 인력을 등록했다.
해당하는 자격증은 제가 금융회사에 재직하는 이 조건부로 저는 이제 취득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자격증을 갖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는 당연히 이러한 노하우는 결국 제가 종목을 분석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정보들이 분명히 여러분보다 많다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정보는 결국 여러분들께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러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제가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위 번호 보이시죠? 위 번호로 해당하는 종목 보내주시면 제가 뭐 따로 돈 받는 거 없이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해당하는 종목에 대한 뉴스 시황 같은 거 나오면 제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이렇게 다시 요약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망설이지 마세요. 제가 갖고 있는 이 정보들, 제가 받아오는 정보들 이거 엄청 비싼 거고 엄청 귀한 거예요. 제 동기랑 제가 다녔을 때 선배들이 저한테 살짝살짝 보내드리는 이 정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는 단어 보내주시면요, 제가 시황 같은 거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아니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해당하는 종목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저를 최대한 괴롭히고 저를 최대한 이용해 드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잔고도 분명히 양전하시고 분명히 좋은 수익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문자 보내드렸다고 말만 하긴 좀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 사이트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 쓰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보통 어떤 주식을 추천을 하고 여기에 제가 어디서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저는 어디서 어디까지 홀딩하라고 살짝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때 신성델타테크 저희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오후 한 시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오이칠 삼이팔공 위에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 사백오십이 분께 제가 보내드렸는데, 이 사백오십이 분은 저한테 구독해주신 분도 있지만 신성델타라, 신성델타테크라고 저한테 직접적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합쳐서 제가 보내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해당하는 종목 받고 싶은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 보내주시면 제가 항상 그 번호랑 제가 종목명 같이 분류해서 제가 정리해서 제가 지금 목록 만들고 있거든요. 제가 이 문자 보내드리는 것도 다 제 돈 주고 지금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럼 제가 왜 여러분한테 제 돈 주면서 이렇게까지 이렇게 영상을 찍냐? 이거는 바로 제가 나중에 여러분께 자랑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구독자분들도 있겠지만 검색해서 지금 물려서 찾아오시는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분들께 제가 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여러분들도 저를 이렇게 따라와서 믿고 구독을 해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큰 수익이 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자랑하려고 만드는 영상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제가 뭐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돈 내라, 그리고 뭐 어디 유료방 가입해라 그런 거 절대 없으니까 최대한 저 이용해 먹으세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네패스아크 우리 어디서 매매하면 좋을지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일 차적으로 말씀드린 이 삼만 구천 원 지금 장중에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이때 분명히 저희는 크게 들어갈 필요 있다. 크게 베팅 한번 해보자. 저도 오늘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러분한테 삼만 원대, 즉 이때죠. 이때 시그널이 나왔을 때 삼만 원대 좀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한테 매수하라고 했고, 저도 이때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분명히 제가 추가 매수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 제가 이 영상 찍는 게 왜 찍는 거냐면, 제가 이 일기장을 남, 남기는 이 목적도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제가 들어가는 이 종목들 제가 어디서 샀다고 이렇게 말씀 당당하게 드리고 있고, 나중에 제가 매도할 때 제가 얼마나 수익 나는지 같이 인증까지 해드릴 수 있는 거 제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당당하게 여러분한테 뭐 선침해하고 이렇게 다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매도, 매매하세요 이렇게 제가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점에 구매해서 일 차 매도가 육만 원에 우리 한번 매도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때 다시 한번 시나리오를 짜서 추후 거래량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표들을 고려해서 정확한 매도 타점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영상 찍고 그때 좋아요 구독 누르시는 분들, 알림 설정 하셨던 분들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분명히 네패스아크는 에이아이주, 특히 에이아이 네패스아크는 분명히 테마에 따라서 크게 오를 여지가 분명히 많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잔고 분명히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올 수 있는데 그게 저는 오늘이라고 생각을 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분명히 오늘 오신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 힘든 거 보내주셔도 되고 아무 말 보내주셔도 돼요. 제가 대신에 답변해드리는데 거기서 이제 도움 최대한 많이 얻어가시고요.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제가 다시 한번 문자로 어디서 매매하면 좋을지 다시 한번 대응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추후 네패스 아크에 대한 이제 알림 설정 받으시려면 위에 밑에 있는 이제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